안녕하세요. 제임스컨설팅 박정근입니다. 아, 오늘은 법인기업의 미처분 이익잉여금 그 출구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대표님께서 어, 잉여금이 누적되면 기업 가치도 같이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던데요. 어, 과연 그럴지 그 불편한 오해와 진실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잉여금에는 크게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으로 나눌 수 있고요. 어, 자본잉여금은 대표적으로 어, 주식을 액면가보다 비싸게 발행하는 주식 할증 발행 초과금이 있고요. 이런 경우에 여기서 오천 원짜리 액면가 오천 원짜리 주식을 어, 만 원에 발행하면 오천 원은 어, 납입자본금이 될 것이고 어, 그 초과해서 발행한 오, 나머지 오천 원은 어, 주식 할증 발행 초과금이 돼서 자본잉여금 계정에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자기가 투자한 자본에 대한 잉여금이니까 나중에 어, 회수하더라도 어, 세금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제 이익잉여금인데 이익잉여금이 이제 누적, 이거는 이제 영업을 통해서 창출된 이익이죠. 이게 이제 계속 누적이 되는데 매년 이거는 뭐 대표적으로 뭐 배당을 통해서 어, 가져가야 될 거고요. 어, 일부는 뭐 지금 뭐 활발하게들 하고 계신 이익소각의 방법도 어, 잉여금을, 이익잉여금을 어, 개인화할 수 있는 어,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서 잠깐 그 비상장 주식 가치 평가 방법을 좀 보고 가겠습니다. 어, 많이들 아시겠지만 순손익 가치가 삼, 순자산 가치가 이, 이렇게 그, 어, 국세청에서 상증법상의 보충적 평가 방법으로 이렇게 제시를 해놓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비상장 주식이라는 게 거래가 되는 가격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이걸 어떻게 감정평가할 수도 없고, 뭐 감정평가도 인정해주지 않지만, 그래서 이거 국세청에서 제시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 비상장 주식을 이렇게 거래할 때는 어, 이런 방법으로 해서 평가를 해서 거래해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아무튼 순손익이 삼이고 순자산이 이로 해서 가중평균을 하고요. 또 순손익도 삼 년치 손익을 보는데 이걸 어, 단순 평균하는 게 아니라 어, 가장 최근 연도는 삼, 그 다음에 이, 일 이렇게 해서 가장 최근 연도의 손익의 가중치를 많이 둡니다. 그걸 전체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보면 어, 순손익 중에서도 어, 가장 최근 연도의 순손익이 전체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반영하는 비율이. 그다음에 순자산 가치가 사십 퍼센트고요. 어, 나머지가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이 순손익 가치 중에서 어, 가장 최근 연도의 손익, 그 다음에 순자산 가치, 이 두 개가 전체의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순손익 가치의 작년도 어, 손익이 영향을 많이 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비상장 주식 가치를 만약에 그렇게 평가한다면 어, 잉여금이 증가하면, 이익잉여금이 증가하면 어, 예를 들어서 손익도 많이 나고, 그러면 결국 그게 누적되면 순자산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결국은 어, 주식 가치가 많이 올라갈 테고요. 주식을 법인 설립할 때 내가 만약에 백 퍼센트로 대표님이 가지고 있었다. 어, 그러면 어, 이게 한 번은 팔든지 아니면 증여를 하든지 아니면 유고시에 상속이 되든지 한 번은 움직일 거 아니겠습니까? 어, 국세청에서는 그때를 준비해서 지금 이 주식가치 평가 방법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움직일 때를 대비해서. 그러면 어, 누군가한테는 그게 누적돼서 과세표준이 증가할 테고, 그게 대표님 본인이 팔든 아니면 증여를 하면 자녀분이 받을 때 세금을 내든, 만약에 어, 어, 돌아가셔서 그 상속이 된다면 상속인들한테든 누군가한테는 그게 계속 누적돼서 어, 만약에 주식가치가 올라간다면 그건 누적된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 아, 그런 말씀입니다. 네, 이게 참으로 참 불편한 사례입니다. 이게 에, 크레탑이라는 자료에 나와 있는 어, 그걸 좀 몇 가지 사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그 아버님입니다. 아버님이 구십구 점 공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들 둘한테 각각 영 점 사팔 퍼센트씩 예, 증여를 했나, 증여를 한 것 같습니다. 이 회사의 현재 이익잉여금은 천이백오십억입니다. 이 회사의 자본금이 어, 구체적인 숫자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어, 천이백오십억 이, 예, 누적된 이익잉여금이 있는데 이게 금고에 만약에 있다면 뭐, 뭐 현금으로 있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러면 이 회사가 천이백오십억짜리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이거 한 열 배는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에, 이 회사의 지분이 왜 이렇게 돼 있겠습니까? 어, 이거를 주식가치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이게 증여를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안 그러면 다 세금을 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세금을 내는 돈이 아까워서 감히 이거를 증여를 못하는 겁니다. 이 지금은. 근데 왜 여기까지 왔을까요? 어, 왜 이 상태까지 그냥 뒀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이분들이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또 지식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또 전문가가 주변에 없는 것도 아니고 어, 본인들도 똑똑하신 분들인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저도 참 불가사의합니다. 또 한번 보시죠. 이분은 어, 혼자서 지금 어, 아버님이 혼자 백 퍼센트 다 가지고 계세요. 어, 납입자본금이 오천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까지 이익잉여금이 백삼십구억이에요. 오천만 원짜리 회사가 백삼십구억이 됐어요. 이게 몇 배입니까 도대체가 이게.
백삼십구억이면은 어, 어, 이게 뭐 약 이백칠십 배, 이백팔십 배라는 뜻 아닙니까? 혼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못 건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증여를 할 수도 없고, 증여를 하자니 세금이 워낙 많으니까 어, 무조건 반은 세금 내야 되니까 세금 낼 돈이 걱정인 거죠. 세금 낼 재원도 없는 겁니다. 이걸 증여하면 그 이걸 받는 자녀분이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증여세 낼 돈이 있겠습니까? 아버님 혼자 다 벌었는데. 네, 마지막 두 가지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도 본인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어, 부인한테 일 퍼센트 줬어요. 뭐 일 퍼센트를 왜 줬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뭐 이제 그, 그 사내의 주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일 퍼센트를 형식적으로 주신 것 같은데, 이분도 어, 자본금이 오억이에요. 잉여금이 삼십이억이에요. 본인이 이렇게 다 가지고 있어요. 어, 자녀가 있는데 이분은 자녀한테도 증여도 안 했어요. 왜 안 했을까요? 어, 참 이해가 안 됩니다. 다 육십이, 이제 육십 넘었는데. 또 이분도 뭐 이게 왜 있는지 하여튼 본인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있어요. 이거 자본금이 오천만 원이에요. 잉여금이 삼십억이에요. 어, 굳이 어, 자본금 대비해서 잉여금을 따지면 잉여금만 봐도 지금 어, 육십 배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오천 원짜리 주식이라면 이게 얼마겠습니까? 주식 가치가. 이거 왜 지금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거를 사전에 좀 넘겼어야 되는데, 아, 이분이 에, 말씀하시기를, 아, 저는 지금 한, 어, 오십 대 중반쯤 됐는데, 어, 아직 나이가 어려서, 어, 자녀들한테 왜 안 넘겨줬냐 그랬더니 애들이 아직 어리대요. 그래서 어린 게 더 좋다. 어릴 때 넘겨라 좀. 어, 그래서 사전증여, 국세청에서 작년에 사전증여라는 것도 있는데 왜 안 하냐. 지금 이제 비싸니까 지금 건드리자니 이제는 이제 세금이 아까워서 못 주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앞서 네 가지 사례를 보여드렸는데 그 불편한 진실, 아, 앞으로, 어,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도, 어, 못 건드리고 계신데 이제 세법 매년 세법 개정하는 거 보면, 어, 세율은 지속적으로 올라갑니다. 올해 벌써 최고세율, 어, 사십오 퍼센트 세율 구간이 생겼지 않습니까? 또 세법 개정을 통해서, 어, 그 절세하는 틈을 점점 좁혀가고 있어요. 그 절세 틈이 좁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세 기준을 계속해서 강화하고 있어요. 이렇게 실질과세, 소득이 있는 곳에 무조건, 어, 세금을 물리겠다. 이런 실질과세에 아주 충실하게 하고 있고요.
어, 잉여금이 많아지니까 기업가치가 그래서 올라갔습니까? 어, 뭐 떨어지진 않겠지만 어, 기업가치하고 잉여금은 이퀄이 등가가 아닙니다. 어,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어, 잉여금은 사실 어, 세금입니다. 결국은. 기업가치라는 거는 어, 그 어떤 기업의 현금 창출 능력, 이익을, 이익 구조, 손익 구조, 그 다음에 미래가치, 잠재력 이런 것들이 기업가치지 현재 금고에 돈이 얼마 있는지는 아니 현재 금고에 그 돈이 얼마 있는지는 어, 세금이 예, 말해주거든요. 세금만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앞선 사례 네, 네 가지 사례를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에, 지금은 이제 건드리지도 못하는 분들이에요. 어, 그래서 어, 세금은 지금이 가장 싸다. 빨리 할수록 좋다. 아, 절세는 시간이다. 또 어, 내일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뭐 다음에 하지 뭐, 뭐 나이가 아직 어려서 어, 우리가 미안한 말씀이지만 태어날 때야 순서대로 태어났는지 몰라도 갈 때 순서대로 갑니까? 어, 내일은 어, 나이가 젊으나 뭐 늙으나 솔직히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미루면 저렇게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선 네 가지 사례 어, 보시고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 어, 뭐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뭔가 좀 걱정스럽지 않으십니까? 또 다음에 하지 뭐 이렇게 그 미루시는 분들 언제 하시려고요? 그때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내후년에 이 년 후에 하시겠다. 그럼 그때 당시에 이 년 후에 할 수 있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이 년 후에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미룬다고 그 시점에 할 수 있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사전에 증여를 어, 충실하게 했다면 오히려 가족의 부를 그걸 시드머니로 해서 백 배 이상 이백 배 증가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미리 했더라면 어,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부터 했다면 그럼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삼십 년 지나서 어, 자녀들이 사십 대, 오십 대가 됐을 때 그 부가 백 배가 뭐겠습니까? 뭐 수십 년, 이십, 삼십 년 지나면 백 배, 뭐 천 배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럴 수 있는 기회를 안 준 거죠. 미성년자 증여, 뭐 두 살짜리, 세 살짜리 갓난아기들, 어, 아홉 시 뉴스에 재벌들이 어, 정기 주총 시즌만 되면 어, 배당금이 뭐 백억이네, 이백억이네. 어, 우리 아홉 시 뉴스 보면서 어, 좀 어, 속으로 안 좋은 얘기 좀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 재벌도 그렇게 안 하면 방법이 없습니다. 어, 재벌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 뭐 나쁜 게 아니고요. 어, 미성년자 국세청에서 사전증여는 국세청에서도 권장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일 만들지 말고 미리미리 증여하세요라고 국세청에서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걸 따라 하시란 말입니다.
어, 제임스 컨설팅에 의뢰를 하시면 어, 기업별 맞춤형 출구 전략을 어, 전략을 세워드립니다. 어, 제도 정비도 하고 또 부실자산 정리, 또 급여 배당 매트릭스 활용, 어, 이익소각 같은 툴을 활용한다든지 또 배우자 증여를 활용하고 또 정기적인 사전 증여, 어, 주식이동의 분산의 어, 전략 수립, 어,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이렇게 계속 실행을 해나가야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법인 자금도 개인화하고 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법인 금고에 계속 쌓아두는 게 목적은 아니시잖아요. 그렇다면 어차피 개인화 하셔야 될 거고, 그렇게 하는 게 결국은 원활한 가업승계를 도와주는 방법이다. 어, 그렇게 출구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어, 어, 계속의 기업의 어떤 영속적인 어, 연속성이 어, 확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 영상을 시청하신 대표님들은 앞선 사례처럼 그렇게 불편한 상황까지 가지 않으시기를 어, 당부드리고요. 어, 대표님들의 그 안전한 절세 전략 아, 꼭 음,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임스 컨설팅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